날씨가 왜 이렇게 추울까요? 알바를 가고 있습니다. 어우, 추워. 아, 진짜 꿀알바인데 제일 힘든 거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. 날씨가 너무 갑자기 추워지는 것 같아요. 아우, 진짜 춥다. 날씨가 흐려가지고 더 추운 것 같네. 지금 조금 늦어가지고 서둘러 가고 있습니다. 아침을 먹다가 그만 먹지도 않는 아침을 먹어가지고. 아, 모두들 다 출근하시나 보다. 지금 제가 가는 알바가 금요일에 하는 알바거든요. 그러니까 아직 주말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같이 출근을 하는 겁니다. 저는 금요일 공강이기 때문에 금요일에 알바를 할 수가 있어요. 나 빨리 가야 돼. 비켜줘. 이러다 나 늦어. 나 빨리 출근해야 돼. 제가 제일 싫어하는 합류 구간. 빠지고 들어가고. 뭐뭐뭐뭐. 어제 비가 온 건지 아니면 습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도로가 젖어 보이는 건지 모르겠네. 모두 사이좋게 출근하는 중. 와, 막 콧물이 나와요. 안에 티셔츠 하나에 아우터 하나 이렇게 입었더니 콧물이 막 나 주르륵. 나 늦기 싫은데.
원래 여기가 되게 막히는 그런 구간이거든요. 이 램프 구간이. 원래 막 줄 서서 들어가는데 오늘은 그냥 들어가네요. 조금만 더 힘내자. 조금만 더 힘내. 도착할 수 있어, 시간 안에. 요즘 그냥 제가 밖에서 농구를 좀 하는데, 밖에 농구를 할 때 이제 옷을 그냥 땅바닥에 두면 거기 위에 막 서리가 엄청 서리더라고요. 다 습해서 그냥 이렇게 도로도 젖나 봐요. 막 비가 온 것만큼 이렇게 다 젖어 있어요. 가자! 전 이제 알바하는 곳에 도착해가지고 알바 끝난 다음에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. 알바가 끝났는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얼마 안 와가지고 다행이에요. 이게 오토바이를 타면 그 앞에 있는 비까지 다 맞기 때문에 그냥 걸어 다닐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오는 느낌이거든요. 진짜 조금 내린다고 느껴져도 오토바이 타고 이제 운전을 하면 비가 진짜 많이 내리는 것 같습니다. 한 번도 없지만 빗길에서 이제 슬립할 수도 있으니까 비가 오거나 이제 눈이 오는 날씨에는, 눈이 오면 못하지만 비가 오거나 이제 겨울철에는 조금 더 신경 써서 안전하게 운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히려 아까보다 날씨가 더 따뜻해졌어요. 아침에 진짜 추워가지고 막 오들오들 떨면서 왔는데 지금은 비가 와가지고 그런가 날씨가 더 푹하네요. 아, 모토캠핑 한 번 더 가고 싶은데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이제 못 가네요. 뭐 시험 기간이 저한테 큰 의미는 없지만 <laughs> 과제가 많아져요. 시험 기간만 되면. 저를 괴롭히는 교수님들.
아, 차 진짜 많다. 천천히 달리면 비가 조금 오고 조금 땡기면 비가 많이 오는 그런 상황입니다, 지금. 진눈깨비처럼 이슬비가 내리는데, 아무래도 빨리 가면 진짜 많이 맞는 것 같아요. 카메라가 고장나진 않겠죠? 공포의 퇴근 시간. 차가 막히니까 더 배가 고픈 것 같아요. 길을 조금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기 앞에서는 조금 교통 체증이 풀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제발. 아, 나 집에 가고 싶어. <laughs> 탈출! 탈출! 다시 감옥. 오늘따라 이 비가 오니까, 차량이 더 많네요, 평소보다. 저는 가차선을 좀 타겠습니다. 지나갈게요. 그래도 차로 만약에 오늘 출근을 했다면 퇴근 시간이 진짜 한 10분은 더 걸렸을 텐데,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 와서 비를 맞지만 퇴근은 조금 더 빨리 하는 것 같아요. 오, 물길 무섭다. 아, 이런 날씨에는 딱 피자에, 예? 피자에 맥주 한잔 하면 싹 꿀맛 아닌가요? 세대가 달라가지고. <laughs> 아, 사실 제 입맛이 좀 초딩 입맛이긴 해요. 원래 막걸리에 파전 이러는데 피자도 미국 파전이잖아요. 저만 그렇게 생각하면 죄송합니다. 저처럼 이제 거의 사계절 내내 라이딩을 하시는 라이더분들은 무슨 말 하려고 했는지 까먹었다. 아, 저처럼 이제 사계절 거의 라이딩 하시는 분들은 하늘에서 뭐가 내리는 걸 진짜 싫어하시겠죠? 뭐 눈이든 비든 우박이든 뭐 그런 게 내리면 진짜 라이딩을 못하니까. 근데 요 정도 비라서 요 정도 비에는 많이 적응을 한 것 같아요. 맨날 이제 비 안 온다고 했다가 오토바이 타고 나갔다 들어올 때 비가 오는 경우가 진짜 많아가지고 아주 thank you입니다. 땡배감. 땡배감. 땡배감!
진짜 오늘 퇴근길은 좀 빨리 왔는데 비가 와가지고 옷도 젖고 찝찝하게 퇴근하고 있습니다 지금. 그래도 내일은 신나는 주말이니까 기분 좋게 퇴근하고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저는. 하지만 주말 알바를 하는 대학생 라이더 Hacumentary. 그래, 맛있는 거 먹으려면 주말에도 알바하고 해야죠. 우리 담비, 우리 제 R3 맘마 먹이려면 알바 주말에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주말에, 아니 이렇게 비오는 날씨에도 저를 이제 안전하게 집까지 데려다주는 저희 R3이 담비 고맙다. 고마워. 와, 비가 더 거세졌어요. 비바람이. 집에 근데 거의 다 온 다음에 이렇게 날씨가 안 좋아져서 불행 중 다행이네요. 그럼 저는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오늘 이제 쉬러 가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